10월 달에 사업을 쫙 했습니다. 이미 3월 달까지 쓴 돈이 1,000만 원이에요. 이제 1,000만 원밖에 통장에 잔고가 1,000만 원밖에 안 남았습니다. 왜냐면 그 달 이제 매달 밥값도 나가야 되고, 뭐 그다음에 제 개인집 뭐 임대료도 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6개월 동안 1,000만 원 나가려는 건 일도 아니었었어요. 그냥 1,000만 딱 잔고 1,000만 원입니다. 벽에는 탁 모든 게 세팅이 다 돼 있죠. 천군만마 모든 게 다 준비가 다 돼 있다. 난 최고. 누가 날 이길 소냐. 나만큼 열심히 한 사람 없을 거야. 새벽 4시까지 3시까지 준비했으니까 다 될 거야. 어림 반 풀어치도 없는 소리였죠. 설렘을 갖고 이제 쫙 오픈을 합니다. 뛰어들죠. 제 기대였었죠. 그래서 이 1,000만 원이란 돈을 가지고 국내 옥션이나 지마켓에 도매상을 계약을 한 다음에 팔려고 했죠. 당연히 1,000만 원이란 돈은 얼마 많이 매입 못해요. 그러니까 경쟁력 있는 가격도 못 받겠죠. 그것도 선매입도 못하죠. 도매 계약만 해놓고. 시장에 딱 문을 두들기고 딱 접근해 보니까 15일 만에 알게 됩니다. 2주 만에요. 작살났구나. 지금까지 준비했던 거는 쓰레기였구나. 저는 전쟁을 충분히 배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다 준비했다고 생각했어요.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그 메커니즘을 다 이해했다고 생각했었어요. 왜냐면 정말 많은 시간을 들였으니까. 정말 많은, 설마 사업하는 사람들이 논문까지 받겠거니, 설마 매일매일 신문 스크랩까지 했겠거니 해가지고 다 준비를 했었거든요. 수많은 세미나도 듣고. 그랬더니 실전은 전쟁이더라고요. 전쟁터예요. 정말 총알이 왔다 갔다 하는 전쟁터예요. 갑자기 이제 다림이 풀리면서 이제 망연자실하게 됐죠. 큰일 났다. 내가 지금까지 6개월 동안 해왔던 게 뭐지? 그때 눈물 나더라고요. 자꾸. 6개월 동안 준비했던 게 딱 2주 만의 시간 동안 잘못됐다는 걸 다 알게 돼요. 너무 무서웠었어요. 너무 무서웠었어요. 무섭고 <laughs> 이제 암담하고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사업 개시하기 전달, 전전달이 가장 힘들 때인데 그것도 버텨온 게 개시되면 뭐가 달라질 거야 했는데 어떤 것도 가격 경쟁력이 없다 보니까 상품은 단 한 개도 판매가 되지도 않습니다. 계속 컴퓨터만 리프레시 해보는 거예요.
전혀 안 되는, 전혀 안 맞, 전혀. 다시 재부팅 해야 되겠다. 어떻게 하겠냐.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거죠. <laughs> 여기서 이제 이상한 결론 내리면 이상해지는 거예요. 아, 우리가 조사한 자료가 좀 부족했다. 자료를 한번 다시 조사해보자. 이렇게 나가면 이제 바로 망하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못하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고민을 해봤죠. 이제 고민 계속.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문제가 뭘까? 문제가 뭘까? 일단은 내가 밑그림 그려놓은 거를 다 지워야 되겠다. 그냥 모든 밑그림을 다 지워버려야 되겠다. 벽에 있던 거 다 떼서 버렸어요. 화이트보드에 있던 것도 다 지워버렸고, 그간 그 출력해놨던 모든 인쇄물, 편집 자료, 클리어 파일, 스크랩북 다 버렸습니다. 그냥 모두 다. 그냥 3월 달에 처음 오피스텔 계약했을 때 그 상황처럼 책상 위에 있는 거는 통장 하나, 딱 그거 하나만 놓고요. 바탕화면에 컴퓨터 내용도 다 지워버렸고요. 리셋을 시켰어요. 리셋을. 저는요, 이런 성격이었었습니다. <clears throat> 완벽주의, 완벽주의, 완벽주의. 학교 갈 때도요, 그 참고서가 한 필요할 확률이 한 1, 2% 정도만 된다? 그럼 그 참고서 무조건 가져가요. 그러니까 하루에 수업을 한 6과목, 7과목 듣는다면 참고서만 이만큼 가져가는 거예요. 쇼핑백 2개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고등학교 되니까 사물함 생기니까 좋긴 했는데 책가방에다가 쇼핑백 2개로 참고서 가지고 왠지 불안한 거예요. 그런 게. 항상 뭔가 설계를 해야 되고 준비를 해야 되고 아직도 그 성향 많아요. 아직도 많습니다. 솔직히. 옛날에 어떤 선생님이 이제 그 그림을 하나 이렇게 그 책의 교과서, 미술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도화지에다 그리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했냐면 그 책을 자로 그림을 100등분을 나눈 거예요. 그 다음에 제 도화지도 100등분을 나눈 다음에 그걸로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수치값을 그려가지고 그렸어요. 어떤 초성화를. 항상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과장됐다고 얘기했는데 아마 제가 거의 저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도 그런 성향이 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어서 제가 길 가다가요, 그 라이트가 켜져 있고 이렇게 차에서 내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럼 반드시 가서 얘기해야 돼요. 차 켜놓고 가셨다고. 아니면 누가 이렇게 그 지하철역에서 커피 마시고 이 컵을 그냥 바닥에다 놓고 그냥 가요. 그럼 전 그거 버려야 돼요. 그게 있으면 하루 종일 무슨 죄책감이 들고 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완벽주의 때문에 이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허송세를 보내고 정말 위기의식을 느끼게 된 이 원인이 얘 때문이었어요. 이 완벽주의 때문에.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를 포기를 하기가. 그래서 대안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대안도 없어요. 제 스스로 이렇게 뭔가 논리적으로 이렇게 이해가 될 만한 뭐가 있어야지만 완벽주의를 안 해도 된다는 그게 되는데 뭐가 없어요. 대안이 없어요. 이제 그러다가 뭐 해결책을 찾게 되죠. 해결책을 이제 어떻게 찾는지는 좀 이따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찾게 되죠. 이제 경제학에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요즘 경제학은 안 나오는데 요즘 이건 좀 언제가 이제 서울에 지하철을 갔는데 이런 뭐 이렇게 그 좋은 생각 뭐 그런 것처럼 글이 있더라고요. 어떤 이제 이렇게 그 유명하신 분이 쓰신 건데 가끔은 횡단보도를 중간 정도 넘어섰는데 빨간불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어쩔 때는 다시 돌아서기보다는 50% 정도 갔을 때 마지막 횡단보도를 건너는 어떤 용기도 도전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그런 이제 생활에 있었던 그런 이제 그런 그래서 수필집처럼 이렇게 쓴 책이더라고요. 쓴 이게 글귀가 있으면서 도전이라는 건 참 아름답구나 이제 그렇게도 했었었죠. 그렇지만은 이 준비를 하고 도전해야 된다. 준비를 하고 도전해야 된다. 완벽한 준비만이 완벽한 승리를 이끌어낸다. 지피지기면은 뭐 100점 100승이라고 하죠. 뭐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근데 그게 일단 실패했다는 걸 이미 안 상황에서 이제 무섭죠. 근데 이제 경제학에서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이거는 정설이에요. 확실히 이제 확고하게 정립돼. 아, 왜 이렇게 넘어가지? 차선의 이론이라고 있습니다. 차선의 이론. 차선의 이론. 제가 그 이론을 굉장히 많이 얘기합니다. 차선의 이론. 굉장히 유명한 경제학자들이 만든 이론이에요. 이거는 수학적인 증빙도 있습니다. 다 포 떼고 차 떼고 다 떼고요. 그냥 핵심만 말씀을 드릴게요. 완벽한 세상이 있어요. 이거는 정말 어떻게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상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을 K란 뭐 조건 개수만큼만 충족이 되면요, 그냥 만족도가 100%예요. 그냥 1%의 실패도 없습니다. 그냥 100%예요. 100%예요. 이제 그런 상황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절대 실패라는 건 없습니다.
그 완벽한 거에서 하나가 부족해요. 하나가 빠져 있어요. FK2, FK-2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조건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대부분 뭐로 생각하냐면 F에서 한 가지 조건 빠진 게 훨씬 만족도가 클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는 않아요. 절대로요. 제가 돌이켜 봐도요, 그렇더라고요. 제 스스로한테 한번 물어본 거예요. 네가 사업을 할 거잖아. 그럼 사업을 할 때면은 네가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한다 하더라도 FK라는 저 조건을 충족시키는 상황을 준비할 수 있어? 제 스스로한테 물어보는 거죠. 근데 솔직히 준비 못해요. 저도 솔직히 준비 못합니다. 누구만 할 수 있냐면요, 신만 할 수 있어요. 신, 신, 신. 신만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일반 사람들은 FK는 절대 달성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FK라는 상황은 절대 달성 못해요. 절대 달성 못해요. 그럼 결국에는 얘 아니면 얘 아니면 K-3, K-5, 뭐 K-7 이렇게 되겠죠. 결론이 뭐냐? 여러분들이 아무리 준비를 한다 하더라도요, 준비를 덜 했냐, 더 했냐, 많이 했냐, 적게 했냐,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의 성공 확률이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정책들이 불합리성을 하나하나씩 제거하는데 차년도에 더 상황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보이는 게 이런 겁니다. 어차피 부분 달성이 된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어차피 비효율성은 무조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한다고 하겠습니다. 어떤 결정을 한다고 하면은 그 결정이 시간을 더 많이 들인다고 해가지고 더 많은 정보를 더 알면 알수록 실패할 확률이 처음에 50%였다가 49%였다가 38%였다가 20%였다가 10%였다가 5%였다가 이렇게 줄어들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이런 말도 장구 끝에 악수 둔다고요. 그때부터 제가 마음이 조금 편해지기 시작했었어요. 아, 또 여기에다가 좀 더 추가적인 내용을 하면은 도전을 하실 때 이런 게 있습니다. 항상 고민을 너무 많은 고민을 하세요. 너무 많은 고민을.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선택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고민한 다음에는요, 절대 철회할 생각을 안 해요. 왜냐면 우리나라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뚝심이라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고집이라는 거. 한번 내가 선택한 이상 끝장 볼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고집.
그 절대 한 번 선택하고 나서 방향을 잘 안 바꿔요. 근데 나쁜 거 뭔지 아세요? 분명히 아까처럼 6개월 동안 준비했던 것들이 준비해서 알고 있던 걸로 선택을 했는데 뚜껑을 까놨더니 그 알고 준비했던 자료가 쓰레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올바른 선택할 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던 내용들이에요. 근데 현실적으로 뚜껑을 까보니까 거기서 나온 정보가 실제 리얼 데이터죠. 그랬는데 그럼 잘못된 내가 길을 가고 있다 그럼 바로 백해야 됩니다. 바로 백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쟤는 너무 변심이 심해. 말을 자꾸 바꿔. 행동이 자꾸 바뀌어. 왜 그 준거 집단들의 어떤 의견이라든가 준거 집단들의 어떤 생각을 왜 자꾸 신경을 쓰십니까? 안 그럴 필요 없어요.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나는 저길 가고 싶다. 그럼 항상 한 발짝 갔을 때도 내가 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안 가고 있는지 봐야 되고 또 한 발짝 갔을 때도 내가 저 방향으로 가고 있나 안 가고 있는지를 계속 다시 돌이켜봐야 되는 거예요. 어쩔 때는 그래요. 저도요. 장기간의 시간 동안 다 준비를 했는데 딱 뚜껑을 까봐서 시작을 해봤더니 준비했던 자료가 쓰레기인 경우도 분명히 발생합니다. 회사에서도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요. 자존심 필요 없습니다. 직원들한테도 미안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야, 아니야. 해보니까 실제로 우리가 이제 했던 이 자료가 잘못된 데이터에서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어. 백하자. 당연히 그거 하면서 잘못된 비용 많이 나가긴 했어. 그렇지만 그거 회수하자고 일을 계속 진행했다가는 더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어. 이거는 매몰 비용이야. 투자가 아니라. 백하자. 그렇지만 백하면서도 그 뿌려놨던 자금을 다시 투자적인 성격으로 바꿀 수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면서 최대한 회수를 하면서 다시 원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어떤 의사결정을 내릴 때 너무 심사숙고하지 마세요. 제발 좀. 그 애가 에너지 낭비입니다. 대신요. 지금까지 삶은 어떻게 했냐면은 90%는 사전 준비하는데 90%를 쓰고 10%를 선택한 다음에 뭐 남겨놨다 한다면 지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러 가지 이제 뭐 그런 그 잣대가 있습니다. 몇 가지 잣대를 딱 봤는데 별 문제 없겠다. 그래서 승률 50% 이상이겠다. 그러면 일단 도전하세요. 하고 나서 나머지 90% 에너지를요. 바로 잘못된 방향을 더 실제로 뚜껑 까보니까 리얼 데이터 나오죠. 그때 잘못된 방향 느껴지면 그 턴을 할 수 있는 바로 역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에너지를 그때 써버리시라고요. 그렇게만 하면요. 오차가 처음엔 크겠죠. 근데 나중에 오차가 보정이 되면서 계속 원점으로 계속 나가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 왜 자꾸 방향 바꿔 선택 바꿔 그 욕하거나 말거나 신경 쓰지 마세요. 준거 집단한테 점수 받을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성공하면 준거 집단도 이제 다시 옵니다. 다시 와요. 언제 내가 너한테 손가락질 했냐는 식으로 다시 와요.
근데 여러분들 실패하시잖아요? 영원히 안 와요, 그분들은요. 진짜 중요한 건요, 다른 사람들의 그런 손가락질이나 다른 사람들의 어떤 시각이라든가 그런 말이 아니라 내가 진짜 올바른 길을 가고 있냐 안 가고 있냐를 계속 되묻고 다시 방향 체크해보고 어떤 잣대를 계속 대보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도전하는데 도전하기 전에 너무 많은 에너지 투자하지 마세요. 도전한 이후에 정말 긴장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정말 초긴장. 어떻게 보면 저희 직원들도 있지만 어떨 땐 제가 어떤 의사결정을 낼 때 쉽게 쉽게 의사결정 내리는 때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진짜 집중할 때는요, 실제로 일을 진행하고 나서 그 리얼 데이터 쪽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그 데이터를 보고 빨리 의사결정을 내리고, 왜냐면 이미 그때는 자동차가 주행 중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1초가 의사결정이 느려지면요, 그럼 벌써 몇 킬로가 있어요. 그때는 모든 초 집중을 해야죠. 그래서 한 2, 3개월 정도 집중을 했는데, 아, 원래 예상했던 방향대로 갔다. 그때는 이제 에너지 회수해서 다른 쪽에도 또 에너지를 또 투자하면 되더라고요. 10번 하면은 한 두세 번은 실패할 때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두세 번 실패하는 것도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 두세 번 실패했기 때문에 나머지 7, 8번이 성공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너무 의식하지 마시고요. 그런데 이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도전을 하라고 하는데 무조건 도전하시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도전하시는 건 아니고, 내가 이 도전하는 현재 타이밍이 fast follower의 입장이냐 아니면 first mover냐, 어떻게 보면 내가 팔로워냐 리더냐, 그게 뭔지부터 구분은 하셔야 돼요. 이미 남들이 이미 가봤어요. 다 가본 길을 또 도전하겠대요. 얼마나 미련하고 바보 같고 멍청한 짓입니까? 그럴 때는요, 뭐 다 필요 없어요. 일단 따라가자. 뭐로 해? 뭐로. 이미 다 완전 남들이 다 가봐서 완전 지름길인데 그때는요 가야 되죠. 근데 충분히 고민해봐야 돼요. 아, 이거 아무도 안 갔어. 아무도 안 해봤어. 그럴 때는 이제 전에 내용 나왔던 어떤 차선의 이론 같은 어떤 마인드가 필요하겠죠. 그렇지만 이미 가본 길인 경우는 차선의 이론 저거 필요 절대 없어. 저거 적용하면 안 돼요. 이상합니다. 제가 했더니 창업했더니 돈 벌고요. 내가 했더니 창업했더니 실패했어요. 그건 뭐냐면요, 얘가 했었던 시점은 그 사업이 어떤 그 first mover일 가능성이 커요. 근데 제가 들어갔을 때 시점은 그 뒷단계인 fast follower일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시간적인, 타임적인 어떤 거를 무시를 해요. 어? 쟤는 성공, 왜 나는 실패했어? 그냥 그것만 따지는 거예요. 걔가 어느 시점에 들어간지, 내가 어떤 시점에 들어갔는지 그 시간적인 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시는 거예요. 이거 어떤 분들이 이런 생각하시죠? 요즘에 직구 직구 하니까 신문에서 직구 열풍 많이 일어나니까 직구 창업에 대해 하신 분들 계세요. 정말 말씀대 하시 뭐 그런 분들 혹시나 계실지 모르겠는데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로요. 책에도 이런 내용이 있죠. 시장 소비자가 5천만 명이라 해가지고 내가 5천만 개 팔 수 있겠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그냥 수요와 공급이에요. 판매자가 나 혼자인데 전 세계에서 20명 수요자가 있어. 그럼 저 혼자 20개 파는 거예요. 근데 전 세계 수요자가 1000명인데 판매자가 500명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죠? 저 두 개밖에 못 팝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직구도 마찬가지예요. 직구 시장이 커지든 말든 무슨 상관입니까? 여러분 통장에 들어오는 게 중요하죠. 직구 열풍이 커진다 그러면은 이 시장이 커져가지고 돈을 버는 산업들이 있어요. 기반 산업들, 뭐 물류회사라든가 그런 산업들 커집니다. 그러나 창업자들 그게 아니거든요. 결국 n분의 1로 쪼개지는 겁니다. 진짜 직구, 그러니까 구매대행으로 돈 벌었던 때는 언제냐면요. 설마 그 돈 벌겠어? 서로 간에 그 수요, 공급도 적고 수요도 적은데 수요와 공급 대 비율이 굉장히 높을 때가 있어. 언제냐면은 2004년도, 5년도입니다. 2004, 5, 6년도, 7년도. 왜냐면 그때 관련 법률이 2004년도 특별통관에 관한 법률이 그때 관세청에서 한진택배랑 위지위드랑 관세청에서 세계 3자가에서 만들었거든요. 그 당시 전후 2, 3년이 가장 좋았었어요. 그때는 대부분 사람들이 직구라는 걸 모르죠. 구매대행에 대해서요. 근데 그때 하셨던 분들 돈 벌었어요. 근데 지금 하시면 안 돼요. 시간적인 어떤 timetable을 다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다 어떻게 됐죠? 리먼 사태 때 우리나라 90% 업체가 다 죽었어요. 환율이 1,600원, 700원까지 올라가면서요. 그때 살아남은 업체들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아, 다시 환율 떨어지면 직구 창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겠구나. 그 구매대행 했던 업체들이 다 뭘로 빠지면 기반 산업으로 빠져버린 거예요. 그리고서 바이럴을 일으키는 거예요. 대박 날 거다. 뭐 교육센터, 물류센터. 실패하는 99%는요 안 나타납니다. 노출 안 시켜도 돼요. 성공한 1%만 노출시키면요 99%는 피리 부는 소년인가 그것처럼 잘 따라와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시간적인 걸 이렇게 녹화하듯이 이렇게 보고 있으셔야 돼요. 근데 그걸 이해를 못 하시면 계속 이제 fast follower가 아니라 그냥 슬로우 팔로워가 되는 거예요. 슬로우 팔로워가.